소라빵 머리는 소라가 관건입니다. 빵을 얼마나 잘 굽느냐.
진짜 잘 구워야 돼. 그래서 소라빵 하는 날에는 하루가 계속 내 소라를 이렇게 들고 있어줘요.
맞아요. 그래서 들고 있어줘요.
무대 올라가기 전 처음에 여기랑 여기랑 나누는 이유는 뭐예요, 쌤?
두상이 안 예뻐지니까. 옆에 두상 볼륨과 여기 또 옆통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최대한 슬림하게 묶어주고 뒤통수는 항상 살려줘야 돼요.
처음에 팀. 오, 벌써 양갈래가 완성됐어.
근데 얇게 많이 해야 한 5개 정도로 나눠서 소라를 말게요. 방향은 앞방향.
앞방향.
앞방향으로, 얼굴 방향으로 하면 되는데 소라는 오래 구워줄수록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탄력이 있기 때문에 오래 굽고 오래 식혀야 돼요.
맞아.
파마할 때도 그렇고 드라이 그냥 할 때도 그렇고 식힐 때가 제일 중요합니다. 최대한 식힐 때 이 모양이 유지되라고 끝까지 다 만 다음에 아이롱을 그대로 뺍니다. 한번 싹 빗질을 해줘요. 앞방향으로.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말아줘요.
오! 하나가 돼! 대박.
다시 한번 소라를 굽습니다. 아이롱으로. 근데 속에만 열이 들어가면 돼요. 고데기가. 그리고 그대로 빼서 식혀주고 빵 이렇게 눌러줘요.
진짜 크로와상 굽는 것 같아.
빵 눌러서 열기가 식을 때까지 이대로 있어요. 이 속이랑 안이랑 같이 한번 쭉 눌러줘요.
오. 오.
이렇게 소라가 됩니다.
우와!
그래서